아진산업은 현 주가 3,535원이고 이게 리비안 관련주이기도 하면서 최근에 마그네슘 대란 관련주로 엮이기도 했다. 이 세계 80% 이상을 중국에서 마그네슘을 생산을 한다고 하는데 이 중국이 전력난과 탄소 배출 규제로 인해서 이 마그네슘 생산량을 줄이면서 이 마그네슘 대란이 일어나고 있다. 이 마그네슘이 왜 중요하냐면 그 자동차 생산에 필수적인 알루미늄 합금에 사용된다고 하는데 이에 따라서 관련주로 엮이고 있고 대표적으로 뭐 아진산업, 시노펙스, 포스코 엠텍 정도 묶어서 보면 될 것 같고, 자, 재무제표 한번 보자. 재무제표는 항상 보는 습관을 길들이기 위해서 단 1분이라도 보는 습관을 들이자고 했다. 그래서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영업이익률, 순이익률, ROE 이거 쭉 부채, 당좌 유보 쭉 살펴보면 될 것 같고, 최근 분기 실적이 늘어나고 있는지 줄어들고 있는지 정도는 항상 파악을 해줘야 된다. 그리고 종목 분석란 가서 이 대주주 현황 정도, 주요 주주가 누구이고 대주주가 몇 프로 정도 지분을 소유하고 있는지 정도 파악하고, 이 회사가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면서 영업이익을 내는지 정도를 파악하기 위해서 이 기업 개요 정도는 항상 파악을 하고 어떤 주식이든 파악을 하고 투자하자고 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만 봐도 충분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재무 분석, 투자지표, 컨센서스, 증권사 레포트 이 정도 살펴보면 좋지만 시간이 없다면 단 이 두 가지라도 이 재무제표와 분기 실적과 이 주요 주주 정도, 현황 정도는 파악을 하고 투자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다시 차트로 돌아가서 예전에 나는 그 매수 타점 자리를 3,340원으로 봤는데 지나간 거니까 최근에 3,340원으로 봤었는데 이거 지나간 거니까 의미가 없고, 이거 일단은 지워보자. 일단 3,535원인데 나는 3,525원, 3,525원 요 부분 3,535원이지만 3,525원 여기보다 아래 이 3,525원이 중요한 지지선으로 보고 있다. 중요한 지지선으로 보고 있고, 지금 현 상태로 이렇게 주가가 좀 돌려서 올라갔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예전에 목표가 설정했을 때 이 목표가가 힘들면 이 뾰족뾰족한 부분을 찾자고 했다. 그 부분이 4,000, 여기 요 막힌 부분 4,080원, 4,080원 부분을 1차 목표가를 설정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물타기 자리는 1차, 2차로 좀 나눠볼 필요가 있는데, 1차에 물타기 자리 3,000원 보고 있고, 2차로 보는 물타기 자리가 한 2,500원 정도 보고 있다. 자, 정리를 해보자면, 항상 우리는 수익을 줄 때 챙겨야 된다고 봤다. 근데 지금 3,535원에도 돌려주고 있는데 이 지지선, 나는 이 지지선을 3,525원에서 지지를 할 것으로 본다. 이 3,525원 이거를 지지를 해주고 이렇게 쭉 올라가지, 이거 만약에 무너지면 다시 빠져버린다. 다시 빠져버리기 때문에 이 3,525원을 지지를 해줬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매수 타점 자리를 3,340원, 다시 선을 긋자면 3,340원, 3,340원 요 부분을 매수 타점으로 본다. 예전에 그 매수 타점 자리였는데 이 자리가 만약에 3,525원이 만약에 밀려서 3,525원이 밀려서 만약에 주가가 떨어졌을 경우에 이 3,340원, 이 3,340원 예전에 매수 타점 자리를 그대로 여기에서 만약에 오면 이 매수 타점으로 보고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한번 넣어줘 본다. 이게 3,340원. 자, 오면 매수를 예전에 매수 자리에서 그대로 이제 사는 거고, 그 다음에 물타기 자리, 이 물타기 자리는 3,000원, 1차 물타기 자리를 3,000원으로 보고 있다. 이 자리에서는, 자, 물타기 자리에서는 추매 자리라고 이제 얘기를 항상 했는데, 이 추매 자리에서 추매를 하다 보면 손실을 입었을 경우에 익절을 하거나 본전을 찾거나 뭐 수익을 내거나 손실폭을 줄이거나 이런 자리라고 이제 보는데, 이런 자리에서 추매를 해야 된다. 자, 아무 때나 이렇게 추매를 하다 보게 되면 의미 없는 추매가 되게 되고 이제 물량만 늘어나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이러한 구간에서 이렇게 뭐 추매를 하다 보면 떨어져, 내가 산 가격보다 뭐 5% 내지 10% 이렇게 빠졌다고 해서 추매를 하다 보면 주가가 이렇게 더 빠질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자리가 오면 이제 추매를 한다. 이런 자리가 오면 추매를 하는 거고, 자리가 안 오면, 추매 자리가 오지 않으면 그냥 마는 거고, 못 사는 거고, 안 사는 게 아니라 못 사는 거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리가 오면 사는 거고, 안 오면 마는 거고, 이렇게 보면 된다. 이렇게 보면 되고, 그 자리, 추매 자리, 물타기 자리를 이제 보자면 1차, 2차로 이제 나눠 봤는데, 1차에서 이런 자리가 왔었다. 이런 자리가 왔으면 이런 자리에서 이제 추매를 하는 거다. 의미 있는 물타기 자리, 의미 있는 물타기 자리, 이런 자리에서 이제 추매를 하는 거라고 이제 의미 있는 물타기 자리, 이런 자리 왔을 때, 이렇게 왔을 때, 이게 3,000원이 왔을 때 이제 추매를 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이 자리가 이 3,000원도 만약에 밀려서 빠져버리게 되면 2차 추매 자리를 2,500원으로 본다. 2차 추매 자리를 2,500원으로 보기 때문에 항상 추매도 분할로 이렇게 할 필요가 있어 보이고, 자, 이런 구간이 왔다. 이런 구간이 왔을 때 추매를 하는 거다. 왔을 때 추매. 안 오면 마는 거다. 이렇게 보고, 여기까지 올랐는데 여기까지 빠진다는 게 말이 되냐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만, 이렇게 빠질 수도 있다. 빠졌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왔다. 이런 자리가 왔다. 빠졌기 때문에 그 점을 항상 주가가 이렇게 쭉 오르면 등락폭이 이렇게 됐듯이 올라갔으면 이렇게 떨어질 수 있고 이런 자리가 주어질 수 있다는 거 항상 염두를 해두고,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추매 자리가 오면 사는 거고, 자, 매도가를 이제 정하는데 1차 매도가, 예전에 이제 1차 매도가를 어떻게 정하냐면 이 매도가에 대해서 이제 상당히 이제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들 얘기를 하는데, 가장 이제 손쉬운 부분, 그러니까 그게 너무 어렵다. 이 차트를 너무 어렵게 보다 보면 아예 공부를 안 하게 되니까, 이렇게 산을 한번 그려보고 뾰족뾰족하게 이제 한번 그려보고 그 다음에 선을 한번 그어보자고 했다. 이러이러한 자리에 이제 수익을 챙기자고 했는데, 이 차트를 너무 어렵게 보다 보면 공부를 아예 안 해버리니까 좀 단순 심플하게 보자고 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요러요러한 자리만 일단 찾아보자. 목표가를 정할 때 이렇게 뾰족뾰족한 부분과 이렇게 산 부분을 한번 찾아보자. 그러면 여기에서도 이제 적용을 한번 해보면 1차 목표가를 나는 4,080원으로 두었었는데, 자, 4,080원. 이유는 간단하다. 이렇게 뾰족한 부분, 요 부분에서 막혔기 때문에, 다음 구간에서도 막힐 거라고 보고, 여기를 예를 들어서 4,080원으로 잡았다. 그러면 이 구간을 이제 1차 매도가, 목표가로 보고 있다. 단순하게. 자, 뾰족뾰족한 부분을 찾은 거다. 그렇기 때문에 요 부분에서, 자, 요 부분에서 막혔으니까, 자, 요 부분에서도 막힐 것이다 생각을 하고 줄을 그어보니까 4,080원이 나왔다. 이게 1차 매도가가 되는 거고, 이걸 더 끌고 갈 사람들은 뭐 더 끌고 가되, 뭐 단기 스윙을 하거나 아니면 짧게 대응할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수익을 줄 때 챙기는 거다. 수익을 줄 때 챙기는 거고, 수익을 줄 때 안 챙기다 보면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해서 예상보다 상승을 해서 이런 자리를 좀 끊어줄 필요가 있는데, 만약에 안 끊어, 수익을 안 챙기다 보면 이렇게 주가가 빠져버렸다. 아무런 의미가 없다. 이게 기다림도 의미가 없고, 수익을 크게 주었는데도 실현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빠져버렸다. 그러면 의미가 없다. 그러니까 수익은 좀 줄 때 챙기자는 개념에서, 자, 목표가를 두고 일정 부분 욕심을 좀 내려놓고, 물론 이게 여기서 4,080원 1차 매도가, 자, 1차, 2차, 3차로 나는 매도가를 나누는데, 일단 1차로 보자. 단기 스윙 같은 경우에는 올 매도 해버리고 더 끌고 갈 거는 뭐 1차, 2차, 3차 이렇게 보고 있는데, 1차는 무난하게 도달할 금액으로 생각하는 목표가가 1차 목표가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물론 더 올라갈 수 있다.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 나는 이게 내 거 아니라고 그냥 생각을 하고 편안하게 욕심을 내려놓다 보면 유로 구간에서 좀 수익을 챙길 수 있다. 물론 그 전량 매도가 아니더라도 일부분, 뭐 예를 들어서 30%나 뭐 40%나 50% 각자 이제 비중은 다 목표하는 비중이 틀리고 목표가가 틀리겠지만 일부 물량이라도 좀 덜어냄으로 인해서 수익을 좀 실현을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얘기를 하는 거고, 이런 부분에도 챙기다 보면 주가가 빠졌을 때 좀 버틸 수가 있다. 버틸 수가 있기 때문에 수익을 줄 때 항상 챙겼으면 좋겠다. 내 생각이다. 그냥 내 생각에 수익을 좀 줄 때 좀 챙겼으면 좋겠다는 이제 바람이고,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정리를 해보면, 자, 1차 목표가는 그대로 4,080원이 된다. 4,080원이 되고, 자, 3,525원 이 자리를 지켜줘야 되는데, 이 자리를 만약 무너지게 되면, 예전에 그 매수 타점인 3,340원에 한번 매수를 대놓고 기다려 보다가, 더 만약에 주가가 이렇게 밀린다 그러면 1차 물타기는 요런 자리 3,000원에서 물타기를 하고, 주가가 예상보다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밀린다 하게 되면 2,500원을 물타기 자리로 하고, 이런 자리에서 이제 자리가 주어졌을 때, 이렇게 떨어졌을 때 이제 매수를 하면 된다. 이렇게 아무 때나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추매는 의미 있는 자리라고 했으니까, 의미 있는 매수 타점이라고 했으니까, 의미 있는 물량을 늘릴 수 있는 의미 있는 자리라고 했으니까 이런 자리에서만 추매를 하는 거고, 이렇게 주가가 5% 내지 뭐 10% 빠졌다고 해서 따라 들어가면 더 큰 물량과 손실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다. 이건 나의 생각이고, 이러이러한 자리를 좀 보고 대응을 했으면 좀 괜찮겠다 싶어서 이제 얘기를 하는 부분이다. 아무튼 여기까지 뭐 정리를 하고, 벌써 10분이 남았네. 아진산업, 오케이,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끝!